다가오는 7월 5일 박강수 마포구청장 취임식이 개최됩니다. 마포구의 골목 공유주차 활성화를 위한 홍보 활동가 28명이 골목 공유주차면 발굴에 나섰습니다. 마포구는 영유아 1,700명에게 그림책을 지원하는 마포구 서울 북스타트를 운영합니다. 서울청년 밀키트 창업을 희망하는 사업 참가자를 모집 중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6월 27일 마포투데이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민선 8기의 새 슬로건인 새로운 마포, 더 좋은 마포. 박강수 마포구청장 당선인의 임기 첫날인 7월 1일부터 향후 4년간 이 슬로건을 마포의 비전으로 두고 더 좋은 마포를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라는 포부를 밝혔는데요. 본격적인 구정 운영에 앞서 박강수 마포구청장 당선인의 취임식이 7월 5일에 개최됩니다. 취임식은 마포TV 유튜브에서 생중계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박강수 마포구청장 당선인의 취임식이 다가오는 7월 5일 마포구청 2층 대강당에서 개최됩니다. 취임식은 오후 3시부터 진행되며 식전 공연, 개식 선언 및 국민의례, 내빈 소개, 구청장 약력 소개, 취임 선서, 취임사, 축하 메시지 소개, 축사, 축하 공연 후 마무리될 예정입니다. 축하 공연은 마포구립 소년소녀 합창단이, 축하 메시지는 대통령 축하 메시지를 사회자가 대독하며 서울시장 축하 영상 등을 상영합니다. 민선 제8기 박강수 마포구청장 당선인 취임식에는 국회의원, 당협위원장, 시구의원, 유관기관장, 직능단체장, 주민대표 등이 참석해 자리를 빛낼 예정입니다. 7월 5일 진행되는 박강수 마포구청장 당선인 취임식은 마포구청 공식 유튜브 채널인 마이마포 유튜브 채널에서 생중계될 예정입니다. 마포구는 서울시 자치구 평균 주차장 확보율보다 높은 151%의 평균 주차장 확보율을 기록하고 있지만 주택가 지역은 상대적으로 주차 공간이 부족한 현실입니다. 이에 마포구는 골목 공유주차 사업을 펼쳐 2020년 4개 동시범 사업을 시작으로 2021년 마포구 전역으로 확대 추진해 18,100여 대의 주차면 이용으로 전년 대비 5배 이상의 이용 실적을 거뒀는데요. 이 사업의 활성화를 위해 홍보 활동가가 공유 주차면 발굴에 나섰습니다.
마포구는 골목길 주차난 해소를 위해 단독, 다가구, 다세대 등의 민간 주차장을 외부에 공유하는 골목 공유주차 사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올해도 골목 공유주차 활성화를 위해 28명의 홍보 활동가를 모집했습니다. 지난 13일에는 마포구와 업무 협약 체결을 통해 함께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주식회사 모두컴퍼니의 교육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홍보 활동에 나섰습니다. 홍보활동가 28명은 빌라, 다세대, 다가구 등 주차면이 비어있는 주택을 방문해 공유 주차면을 발굴하고 공유 주차 사업에 참여를 유도합니다. 골목 공유주차 사업에 참여하면 주차면 소유자는 스마트폰 앱 모두의 주차장을 통해 본인이 원하는 시간에 주차장을 공유하고 이용자가 결제한 주차 수입의 70%를 배분받을 수 있습니다.
어릴 때부터 책과 친숙해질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독서 생활화 등 책 읽는 사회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해 마련된 서울 북스타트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방문 수령으로 1,500명, 택배 서비스로 200명의 영유아를 지원하며 준비된 책꾸러미가 소진될 때까지 선착순으로 배부하는데요. 지원 희망자는 서둘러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마포구는 책과 함께 인생을 시작하자는 의미를 담아 영유아에게 연령에 맞는 책꾸러미를 준비했습니다. 책꾸러미는 북스타트 가방, 그림책 2권, 가이드북, 어린이 도서 연구회 독서 길잡이 책자, 마포구 북스타트 안내물로 구성돼 있습니다. 지원 대상은 2019년부터 2022년 사이에 출생한 마포구에 거주하는 영유아입니다. 해당 기간 내 출생아 중 돌 이전 영유아는 1단계, 돌이 지난 영유아는 2단계로 구분해 각 연령에 맞는 그림책을 지원합니다. 단 2단계에 해당하는 영유아는 마포 구립도서관 누리집에 회원가입을 해야 합니다. 수령 방법, 신청 방법 등 자세한 사항은 마포구립도서관 누리집을 방문하거나 마포중앙도서관 중앙도서관팀으로 문의하면 됩니다.
서울시와 농수산식품공사, 롯데마트가 민간 협력으로 청년들에게 밀키트 소자본 창업을 돕는 서울청년 밀키트 창업 지원 사업을 운영합니다. 지역 상권과의 연계 및 온라인 시장에서의 사업 기회를 부여하는 청년 일자리 창출 프로젝트인데요. 이 사업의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서울청년 밀키트 창업 지원 사업 참가자를 모집 중입니다. 모집 기간은 7월 1일 오후 6시까지로 서울시 거주 청년 만 19세에서 39세 이하의 외식업 분야 예비 창업자입니다. 선정 인원은 15개 팀 내외로 선정할 예정입니다. 선정자에게는 밀키트 상품 기획 및 유통 마케팅 관련 교육, 밀키트 시제품 제작, 전문가 컨설팅, 판매 유통 판로 지원 등 밀키트 창업 지원 등의 내용으로 이루어집니다. 참가 희망자는 인사이트 플랫폼 누리집에서 참가 신청서를 다운로드 후 이메일로 접수하면 됩니다. 기타 문의사항은 인사이트 플랫폼으로 문의하면 됩니다.
이어서 간추린 뉴스입니다. 최근 코로나19 확산으로 배달 음식 수요가 증가해 버려지는 아이스팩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마포구는 환경 오염 및 자원 낭비에 대응하기 위해 아이스팩 재활용 사업을 추진 중입니다. 1인 가구 고독사 예방 및 모니터링을 위한 마포 안부콜 모바일 안심케어 서비스를 운영합니다. 사회적 고립가구의 고독사 예방과 효율적인 모니터링을 통해 사회 안전망의 구축을 강화할 예정입니다. 주택가의 심각한 주차난 해소를 위해 주택의 담장과 대문을 허물어 주차 공간을 확보하고 여유 공간에는 녹지를 조성해 주거 환경을 개선하는 녹색 주차 마을 만들기 사업을 추진 중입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든든한 식사로, 간단히 먹는 간식으로 언제 먹어도 좋은 국민 음식 감자. 저장성이 좋아 1년 내내 시장에 나오는 만큼 많은 사람들이 제철이 없는 줄 알지만 감자는 봄에 심어 6월부터 수확이 시작되기 때문에 이 시기에 출하되는 감자를 햇감자라고 부르며 높게 칩니다. 햇감자는 껍질이 얇고 당도가 높으며 비타민C도 많이 함유하고 있는데요. 오늘 저녁 든든하고 맛있는 감자 요리로 힘들었던 하루를 달래보는 건 어떨까요? 마포투데이는 마포구청 인터넷 방송국 누리집과 유튜브 그리고 마포뉴스 앱을 통해 함께하실 수 있습니다. 마포투데이는 여기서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